오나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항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입니다. 해당 항목의 공시기관은 전체 학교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항목입니다. 방송통신 중 고등학교에서는 본교와 다른 건물을 사용하는 경우 선택 입력하고 공시 시기는 매년 오월 연 일 회 공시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당해 학년도 사월 일일이며 장애인 등의 이동시설 이용 정보 접근 편의를 위한 시설 설치 현황이 공시됩니다. 작성자인데 학교 정보 공시 및 공시자료 관리 등 관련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학교 업무분장 관리 담당자분께 학교정보공시 작성자 권한을 부여받으시길 바랍니다. 장애 학생이 없더라도 모든 학교에서 작성해야 하며 병설학교 및 부속설학교는 각각 공시해 주셔야 합니다. 세부 기준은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 시행 규칙, 별표 일 특수학교 시설 설비 기준령 별표 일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공시 자료 입력 방법입니다. 일. 공시자료 관리, 공시자료 등록, 자료 등록 메뉴에서 공시연도, 공시차수를 선택하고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화면 왼쪽 메뉴 공시 항목에서 오나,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을 선택합니다. 이. 만약 공시 항목이 조회되지 않는다면 총괄 업무 담당자분께 공시 항목 관리, 담당자 관리 메뉴에서 작성자로 정확하게 지정되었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선택 기준은 규격에 맞는 시설을 갖추고 있을 경우 적정 설치를 선택하고 시설을 갖추고 있으나 규격이 맞지 않는 경우 또는 수리 중인 경우 단순 설치를 선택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이 없는 경우 미설치를 선택합니다. 매개시설은 주 출입구 접근로 및 장애인 전용 주차구역, 주 출입구 높이 차이 제거입니다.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부시설은 출입구 문, 복도, 계단, 승강기, 경사로, 휠체어 리프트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단, 승강기, 경사로, 휠체어 리프트 항목은 네 개 중 한 개라도 설치되어 있으면 설치된 시설의 규격 여부에 따라 적정 설치 또는 단순 설치로 선택합니다. 위생시설은 장애인용 대변기 및 장애인용 소변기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내시설은 점자블록, 유도 및 안내 설비, 경보 및 피난 설비이며 구체적인 정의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자료가 정상적으로 등록되었다면 입력 근거 자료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한 후 입력 근거명, 자료 경로 및 출처, 입력 근거 첨부 파일 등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항목의 입력 근거 자료는 학교시설관리카드 등이 해당됩니다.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자료와 입력 근거 자료 등록이 완료되었다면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임시저장 버튼은 자료를 등록하는 도중 잠시 자리를 비우거나 다른 업무로 인하여 등록을 완료하지 못할 때 사용하는 버튼입니다. 임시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왼쪽 공시 항목명 앞에 임으로 보이며 기존에 입력된 자료는 임시로 저장이 되어 처음부터 다시 입력해야 하는 번거로움 없이 유용하게 작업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임시저장 상태에서는 작성자 마감이 되지 않으므로 임시저장 후에는 반드시 저장 버튼을 클릭해 주셔야 작성자 마감이 가능합니다. 자료 등록에서 저장이 완료되었다면 제출 자료 확인 메뉴를 클릭하여 자료가 정상적으로 조회되는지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 메뉴에서는 자료 등록 메뉴에서 등록한 입력 근거 자료가 정확하게 조회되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 근거 자료 관리는 총괄 업무 담당자만 조회 및 수정이 가능하며 제출 자료 확인 메뉴는 작성자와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가 아니더라도 로그인한 교사가 학교정보공시 권한이 부여되었다면 모든 항목에 대해 조회가 가능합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은 하지 않으며 자료가 정상적으로 입력되었다면 공시자료 마감, 제출 자료 작성자 마감 메뉴에서 올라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 항목을 클릭 후 마감 버튼을 클릭하여 작성자 마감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자 마감이 완료되면 작성자 마감 일시, 작성자 마감 여부가 확인됩니다. 이상으로 올라 장애인 편의시설 현황에 대한 작성자 입력 방법 및 지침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